기반으로 한다는 점입니다. 자, 이제 어, 우리 학부는 이천십구 년 대학 혁신사업의 어, 일환으로 어, 신설된 우리 대학의 혁신교육을 주도하기 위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어, 플랫폼 형식의 학부입니다. 융합학부의 그 특성은 다른 인문, 사회, 뭐 기독교라든지 사회복지라든지 문화예술 이런 다양한 분야에 특별히 아이티 분야의 기술을 좀 덧입히는, 문화에 과학과 기술을 입히는 그런 것들을 초점을 두고 있고, 어, 그래서 특별히 디지털 literacy 수준을 좀 향상시키는데 커리큘럼의 핵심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이런 혁신교수 방법은 어, 학생들과 서로 유기적으로 토론하고 학생들의 현장에 나가보고 또 무엇인가를 실제로 자기네들이 경험하고 체험해보는 그런 학생 주도형 학습입니다.
컬처테크 융합 전공은 문화와 기술을 융합하여 새로운 프로덕트를 만들어내는 데 초점이 맞춰진 전공입니다.
국제적인 규모의 회의나 전시나 컨벤션을 기획하고 그다음 진행하고 홍보하고 하는 전문 요원을 양성하는 것이.
소셜 비즈니스 전공은 우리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, 창의적 그리고 혁신적으로 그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혁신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주전공이 있으실 거예요. 거기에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시고 거기에다가 에이알이나 브이알 같은 첨단 기술을 융합하실 때 더 새로운 게 나오실 수 있으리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
이제는 데이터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죠.
현장 적응력을 강화한 융합적인 교육을 실시하는 전공입니다.